안녕하세요, 씨와이엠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예전에 중고로 샀었던 이천구 년 삼성 매직스테이션 컴퓨터에 대해서 간단히 리뷰와 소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모델은 디엠 브이 칠십오, 짧게 말해서 엠브이 칠십오로 삼성 매직스테이션 시절에 출시된 이천구 년형 컴퓨터입니다. 이천구 년형 컴퓨터는 기본적으로 윈도우 엑스피가 지원이 되며 윈도우 비스타, 윈도우 세븐 오에스까지 업데이트 할 수 있는데, 비공식적으로는 윈도우 팔, 윈도우 팔 점 일, 윈도우 십까지 업데이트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윈도우 십부터는 업데이트 하게 되면 시스템이 가끔 멈춰버리는 오류가 있는데, 이거는 컴퓨터, 컴퓨터의 연식과 성능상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디브이디롬은 원래 하나 있는데 저희가 컴퓨터를 약간 개조를 해서 두 개를 설치했습니다. 하나는 단종된 ODD, TSST, 삼성 디브이디롬이고요. 두 번째는 최근에 출시된 히타치 엘지 데이터 스토리지 엘지 디브이디롬입니다. 하드디스크는 삼성 하드디스크 일 테라를 가지고 있고요. 씨피유는 인텔 코어 투 시절에 나온 CPU 코어 투 쿼드 큐 구오공공, 메모리는 디디알 투 육천사백 이, 이 기가짜리 두 개를 꽂아서 사 기가로 만들었습니다. 지금으로 따지게 되면 에이치디엠아이를 연결을 했고요. 원래 에이치디엠아이는 없는 모델이지만 외장 그래픽을 설치해서 에이치디엠아이를 꽂았습니다. 외장 그래픽 이름은 엔비디아 지포스 구천삼백 지에스고요. 대부분 구천삼백 지에스 모델은 외장 그래픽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없지만 이거는 특이하게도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습니다. 내장 그래픽은 당연히 없고요.
저희가 이제 다른 거를 저희가 실행을 해볼 건데 속도가 되게 느립니다. 윈도우 세븐까지는 속도가 빠른데 윈도우 팔 점 일에는 속도가 그리 느리진 않지만 윈도우 십부터는 속도가 되게 느립니다. 윈도우 십 삼십이 비트 운영체제고요. 이 컴퓨터는 삼십이 비트 운영체제만 설치가 가능합니다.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를 설치하게 되면 컴퓨터가 아예 멈춰버리고요. 그래도 그래픽 성능이 많이 뛰어나진 않지만 컴퓨터가 이천구 년에 생산된 컴퓨터가 이천이십오 년 지금도 작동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카드 리더기가 있고요. 여기는 앞면 이어폰과 마이크, 유에스비 잭입니다. 하드디스크는 사타 쓰리가 아닌 사타 투 인터페이스를 사용하고요. 여러분이 아이디이 인터페이스를 사용하고 계셨다고 이 컴퓨터가 그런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아이디이 인터페이스는 아닙니다. 이천팔 년 이전에 나온 컴퓨터는 디브이디롬은 아이디이, 하드디스크는 사타, 그 이전에 나온 컴퓨터는 디브이디와 하드디스크는 다 아이디이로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컴퓨터는, 저희가 말씀드린 컴퓨터는 어, 하드디스크는 어, 에스에스디 장착은 불가능한 거고요. 장착은 가능하지만 삼성전자에서 테스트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드디스크는 제조사는 상관없지만 가능하면 단종된 제품인 삼성, 삼성하드를 장착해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하드디스크는 지금 일 테라고요. 이진수법으로 하게 되면 구백삼십일 기가입니다. 이 하드디스크는, 이 컴퓨터는 출시 당시에는 이백오십 기가 하드디스크와 일 기가 램을 탑재한 컴퓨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상태로는 이 컴퓨터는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십육 년이 넘었다 보니까 이 컴퓨터는 이제 실사용은 거의 불가능하고 유에스비로 파일을 옮길 때 시스템이 멈춰버리는 증상이 있어서 이제 이 컴퓨터는 레트로처럼 골동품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잘 작동되는 거를 볼 수 있는데 시스템이 많이 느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출시 당시에는 씨피유가 어, 코어 투 Quad가 아니라 펜티엄이었어요. 펜티엄 울프데일인가는 잘 모르겠지만 펜티엄 이 오이공공으로 출시가 된 걸로 알고 있고요. 펜티엄이고 dual core였어요. 그러면 리뷰와 컴퓨터, 레트로 컴퓨터 골동품 소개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리뷰와 소개 영상과 다른 프로그램 가동 영상에 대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씨와이엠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